준비하고 있다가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본문 마태복음 24장 44절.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기회는 누구에게 올까요? 지난날 바라고 원하던 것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에게 옵니다. 그러나 기회는 우연같이 옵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을 비우고 하나님께 맡기고 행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24장 44절을 보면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했습니다. 예수님 때 사마리아 여인도 생각지 않을 때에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평소 준비하고 간구한 대로 기회를 잡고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이와 같이 항상 준비하고 있다가 기회가 왔을 때 빛같이 빨리 행해야 합니다. 순간 지나가는 기회를 잡아놓으면 그 기회의 때 안에 행할 것을 행할 수 있으니 모두 도적같이 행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항상 준비된 상태에서 행하기를 축복합니다.